이수페타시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이수페타시스 가져와 봤습니다. 연휴 중에도 이수페타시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수페타시스 연휴 후에 대응 전략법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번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일단 연휴 전 금요일에 28% 상승하면서 이 40,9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이수페타시스가 이 제2호 인수권으로 유상증자를 발표하면서 사실 긴 시간 조정을 받아왔었죠. 하지만 제2호 인수권을 철회하면서 시설 증설을 위해 유상증자를 받는다 발표하여 주가가 급등한 이유가 됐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에 이 부분에 있던 주주분들이 사실 본전, 수익 등등 매물 출회가 많이 됐는데 매매 동향을 같이 한번 살펴보시게 된다면 이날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물이 많은 물량이 출하가 됐죠. 하지만 그 물량들 외인과 기관 등이 주워 담으면서 손바뀜이 됐습니다. 매집이 한 차례 크게 들어왔는데 여기서 이제 투신과 연기금 등 많이 들어왔죠. 이수페타시스가 현재 이 제2호 인수 철회 그리고 시설 준공이 단기적인 호재로 받아들이시는 주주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죠. 뒷받침할 재료가 너무나도 많고 이 차트상으로는 이 제2호 인수권을 발표한 전으로 돌아간 것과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때와는 다른 좋은 재료들이 부각될 것이 많기 때문에 현재 증권사 등이 이 이수페타시스 목표가를 계속해서 상향 조정을 하고 있는데, 이수페타시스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은 현재 PCB 관련해서 HBM에 들어가는 PCB 인쇄기판 중에 이 MLB라는 독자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죠. 국내에서 유일한 기술력을 가지고 납품하고 있고, 사실 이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SK 하이닉스와 깊은 연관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이 SK 하이닉스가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준다면 이수페타시스도 따라서 실적 부분과 재료들이 계속해서 부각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MLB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 오히려 수요가 너무 많은 탓에 공급이 못 따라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번 이수페타시스가 2,500억의 규모의 유상증자를 발행하죠. 시설 증설에 대한 유상증자이고, 이 시설 증설이 된다면 수요에 맞는 공급을 더 원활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실적 부분에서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일으키면서 주가는 한 단계 더 높게 뛰어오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현재 증권사 목표가는 2배로 상향이 됐죠. 마지막 단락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에 대해 박상현 한국투자연구원은 이수페타시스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GPU 제조사와 하이퍼스케일러를 주력 고객으로 두고 있다.
이 프로젝트의 국내 최대 수혜 기업 중 하나라는 점에서 multiple re-rating이 가능하다고 판단해 목표가를 7만원으로 100% 상향 조정한다고 말했다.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라는 게 현재 국내 시장에 반영이 되어 굉장히 뜨거운 재료이죠. 근데 그 중에서도 국내 최대 수혜 기업 중 하나라는 게 이 이수페타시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이수페타시스의 대응이 가장 중요한데 변동성이 가장 심할 것으로 예상이 될 게 이 신주 배정 기준일이 변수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주 배정 기준일은 다음 달 25일인데 이전에 주가가 크게 한번 요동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수페타시스 주주 여러분들 대응을 쉽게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수페타시스의 2, 3월에 나올 재료들과 눌림목 구간의 대응, 매수 타점, 목표가를 대응 리포트에 간소화하여 작성을 해 놓았습니다. 그냥 대응하시는 것과 이 리포트 읽어보시는 것의 수익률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자부하면서 리포트 소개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자료가 제가 직접 작성해 놓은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 수시로 바뀌는 주가에 어지러우셨을 텐데 실시간 대응이 어려운 직장인분들도 정리해놓은 리포트만 읽어보셔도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실지 감이 오실 겁니다. 구독자분들에 한해 일절 금전 요구 없이 100% 무료로 공유 도와드리고 있고요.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 위에 번호 010-6783-5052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영상 하단에 제가 링크 하나 걸어 놓을 겁니다. 그 링크 통해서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은 제가 공지에 이 리포트 걸어 놓았으니까 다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리포트는 원래 방대한 분량으로 작성이 됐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무래도 직장인 분들도 많으시고 일일이 외울 수가 없다라고 판단해서 그래서 이 리포트를 한 페이지 분량으로 요약을 해 놓았습니다. 간단하게 읽어보셔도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 놓았으니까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한 페이지 읽어보시는데 5분 안쪽으로만 시간 내셔도 확인 다 가능하실 겁니다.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으시더라도 핸드폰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PDF 파일로 제가 구분을 해 놓았으니까 다운 받아가셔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엔 이 종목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건 당연히 실적과 재료겠죠. 이 종목이 실적이 얼마가 되는지, 앞으로의 재료는 뭐가 있는지, 최근 소식들 이제 직접 검색해서 찾아가지 마시고 제가 직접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주식에는 항상 큰 손과 세력들이 있죠. 그래서 주가의 변동성을 주기 때문에 기술적인 분석이 필요합니다. 주주님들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라면 저희 전문가들과 분석해서 알려드리니까 저점 구간이 어디인지 고점은 어디까지 갈지 쉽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 종목을 얼마에 잡았는데 이 단가가 고점에서 잡은 건가 저점에서 잡은 건가 생각 많이 하셨을 겁니다. 기관과 외인, 즉 세력들의 평균 매매 단가를 매매 동향을 통해서 계산해 놓았으니까, 근데 평단가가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평단가 조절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에는 세력들이 파는 지점이 어디인지 시나리오 계산도 다 해놓고 이 구간에 털 것이다 라는 결말을 알고 이 종목을 저희가 진입하게 된다면 수익을 원활하게 볼 수 있겠죠. 세력들이 어디서 털지 이 구간이 어디인지도 시나리오 계산은 끝났습니다.
이 리포트 받아보시는 걸 희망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위에 번호 010-6783-5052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시면 제가 링크 하나 걸어 놓았습니다. 그 링크 통해서 소통방 입장하셔서 이 리포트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는 리포트뿐만 아니라 실시간 종목 대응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하루에 5%에서 10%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단타 종목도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기존 종목만 기다리시기보다는 이렇게 단타 종목도 잡아가시면서 수익 조금씩 챙겨가시고, 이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 주식하시면서 한 종목만 투자하시는 게 아닐 텐데 그 외에 투자하시고 있는 종목들, 첫째 곤란의 종목들도 편하게 여쭤봐 주시면 그 종목들 최대한 손실 줄여가며 혹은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라면 제가 성심성의껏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 한 해 100% 무료로 위 리포트와 실시간 종목 대응, 단타 종목도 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은 동일하게 010-6783-5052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저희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구독자분들을 상대로 컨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이 벌써 네 번째 컨텐츠인데 소액 투자자분들을 위한 컨텐츠이고 바로 복리의 효과, 단돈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기간은 5개월 잡고 1억을 만드는 컨텐츠입니다. 이 컨텐츠는 구독자분들을 상대로 70분을 잡고 진행을 하는 컨텐츠입니다. 제가 일일이 포트 관리를 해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인원 제한을 걸어두고 시작하는 컨텐츠이고 100만원으로 매일 5%씩 수익을 만들 건데 다만 이 수익금을 따로 챙겨가지 마시고 이 복리의 효과를 위해서 매일 그 수익금을 재투자 들어갈 겁니다. 단 5개월 만에 1억을 만드는 컨텐츠이니 잘 따라오시면 되겠죠. 이 컨텐츠 참여 희망하시는 구독자분들도 번호 010-6783-5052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저희 소통방 입장해주시고 문의 주시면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컨텐츠 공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투자금 100만원에 한해 5개월 동안은 수익금 따로 빼지 마시고 재투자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제가 직접 포트 관리를 도와드릴 겁니다. 개인적으로 투자를 하고 계신다, 리스크 관리 약하다, 물려있는 종목이 대다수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다 참여 가능하시고요. 이 5개월 뒤에 이 컨텐츠 제 영상 재료를 사용될 수 있다라는 점만 참고해 두시고 당연히 포트 관리 비용 이런 거 일절 들어가는 거 없이 100% 무료로 진행을 도와드릴 겁니다. 복리효과 이번이 벌써 네 번째 모집이고요. 100만원으로 5개월에 1억 만들기, 월 200% 이상 수익을 잡고 가고 있습니다. 메인 종목 한 종목 잡고 단기 종목 매일 두세 개씩 드릴 건데 이 단기 종목으로 수익 본 일부 금액은 메인 종목으로 비중 점점 키워가면서 진행이 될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규칙을 잘 따라오셔야겠죠. 매수 타이밍 잘들 맞춰주고 계시지만 이 매도 타이밍 때 욕심부리지 않고 잘 매도해 주실 분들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복리의 수익 뒷받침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복리 계산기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초기 금액은 100만 원으로 설정을 해놓고 복리 횟수 기간은 5개월이면 대략 96일 잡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수익률 5%로 계산을 해봤을 때 총 수익 1억 700만 원 되는 금액이죠. 원금까지 해서 1억 800인데 이렇게 복리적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하다 보면은 첫날에는 뭐 5% 수익 잡고 가니까 5만 원 정도 수익을 보겠죠. 계속 재차 재차 투자를 진행을 하다 보면은 수익금이 조금씩 늘어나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당연히 처음에는 수익금이 그렇게 크지 않지만 이 70% 기점으로 했을 때는 수익금 많이 늘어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최종적으로 1억 800만 원 되는 금액으로 마무리가 되겠죠. 자, 선착순 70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자리는 꽤 남아있는 상태고요. 구독자분들 모두 진행을 해드리고 싶지만 제가 직접 포트 관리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인원 제한을 두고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위에 번호 010-6783-5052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저한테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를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삼성전자 M&A 타겟주 로봇 분야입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를 했는데 인수한 이후로 주가 20배 정도 올라갔고요. 최근 지분을 확대하게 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상한가 나왔었죠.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 현금성 자산 무려 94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기술적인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지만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삼성전자가 추가적인 M&A를 통해서 삼전의 반도체 IT 기술을 접목하여 이 로봇 시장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재료를 포착해 놓은 것은 AI 기술 접목하여 휴먼 로봇 설계 기술을 확보한 기업입니다. 탄탄한 재무구조를 가지고 있고 세계 최고 대학 R&D 연구 인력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상승률에 버금가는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인데 제가 이 종목을 영상으로 밝혀드리지는 못하는 이유가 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이 이 종목을 매수해버리면 20배 상승할 종목도 5배에서 6배까지밖에 상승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저희 소통방에서 저점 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늦지 않게 입장하셔서 이 종목 받아보셔야겠죠. 010-6783-5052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셔서 구독자 인증 먼저 꼭 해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저희 소통방 입장 링크 있습니다. 입장하셔서 같이 한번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